자, 반갑습니다. 강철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overbalance로 굉장히 말이 많은 소닉스트림 암속성, 암소닉, 암스트림, 암트림 뭐 별의별 이름으로 다 부르고 계신 뭐 암스트롱, 암속성 소닉스트림 바일 슬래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잘못 쓰고 계신 게 있고요. 저도 일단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께 정보를 또 제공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일 슬래시를 맥시멈으로 최대 데미지로 뜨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일 슬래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본인을 스스로 연계를 하는 스킬입니다. 약간 리븐 Q처럼 바일 슬래시를 쓰고 나서도 다른 스킬을 쓰더라도 이 타, 삼 타를 쓸 수 있는 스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화류 일식 낙뢰.
바일 슬래시를 천천히 쓰고 다른 스킬 썼다가 바일 슬래시 이렇게 쓰면은 이 보너스를 못 받습니다. 바일 슬래시 연계하여 스킬 사용 시 삼 초간 바일 슬래시 스킬 피증 백육십 퍼센트, 영웅 기준입니다. 백육십 퍼센트를 이중첩. 그러니까 이렇게 연계를 해야 돼, 결국에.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렇게 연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바일 슬래시 콤보가 납도술, 그러니까 이제 요도랑 쓸 때 대시 납도하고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렇게 쓰면 이제 일, 일중첩이죠. 바일 슬래시 쓰고서 바일 슬래시를 썼기 때문에 일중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납도를 하고 바일 슬래시 쓰면은 이제 연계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중첩 바일 슬래시로 이 타, 삼 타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완벽하게 첫 타부터 바일 슬래시 중첩이 쌓이면서 막타까지 전부 다 일중첩, 이중첩, 이중첩으로 아주 강력하게 때리는 방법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 가지를 좀 테스트를 해봤었습니다. 이거 이상한 거예요, 아무리 써봐도. 바일 슬래시의 이놈의 연계가 도대체 조건이 뭘까?
빨리 끝내주지.
이상하게 일 타부터 연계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당연한 거지만 여러분들 일 타부터 당연히 연계가 안 되어야겠죠? 자, 일단 연계가 된다 안 된다를 확인하는 방법은, 연계를 하면 이렇게 엠피가 찹니다. 엠피가 차고 엠피가 차면서 이제 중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스택 창으로는 안 보이긴 하는데, 그런데 지금 이게 일 타부터 바일 슬래시 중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비밀은 뭐 여러분들 뭐 말씀이 많으셨습니다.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뭐 방향키다, 뭐 방향키를 쓰면은 중첩이 안 된다, 뭐 어떻게 하면 뭐가 안 된다, 뭐 스킬 연계하면 안 된다, 뭐 그런 게 있었습니다. 자, 정답은요, 대시였습니다, 여러분들. 대시 바일 슬래시. 어? 이게 무슨 일입니까? 대시하고 바일 슬래시를 첫 타를 때 첫 타부터 바일 슬래시 엠피가 들어가면서 중첩이 된 겁니다, 이거. 야, 이게 뭔 일이죠? 자, 근데 대시도 그냥 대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시 바일을 쓰면 안 돼. 대시 바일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엠피가 하나도 충전이 안 되죠. 그렇다면 뭐냐? 대시를 끝날 때쯤. 다 끝나면 또 안 돼. 끝나면 또 안 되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시 바일 엠피 찼죠? 대시 바일 대시 바일. 자, 이렇게 하면은 전부 다 지금 바일 슬래시 중첩이 다 들어가고 엠피까지 다 찼습니다. 전설 기준이면 엠피가 더 찹니다. 오히려. 오히려 차버리는 상황이 되고요. 자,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건 아실 거예요. 첫 납도하고 바일 바일 하면은 납도술이 이제 이 타 때 꺼집니다. 그래서 막타를 대시 바일 이렇게 많이 하시죠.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하고 있던 콤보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납도 바일 바일 납도 바일 이렇게 해볼게요.
전부 보여.
자, 납도 바일 바일 납도 바일.
반격의 시간이다.
자, 지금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지금 아까 엠피 찬 거 보셨다시피 엠피 한 번 찼죠?
기척이 바뀌었다.
이러면 일중첩밖에 안 됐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전부 다 삼 타 모두 납도를 받으면서 중첩까지 다 받아, 받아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군.
대시 천천히, 대시 마지막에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하고 대시 마지막에 바일 슬래시 이렇게 대시 끝날 즈음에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자, 칠 퍼센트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팔 퍼센트. 야, 여러분들 이거 한 방도 각 나오겠는데?
기척이 바뀌었다.
근데 여러분들 막타까지는 굳이 대시 천천히 바일 슬래시는 안 써도 돼요. 왜냐면은 첫 타에 바일 슬래시가 묻으면은 일중첩이 되면은 대시 바일 바일 하면 이중첩 된 거잖아.
좋아, 더 강해지겠어.
그러니까 그냥 납도만 받고 대충 써도 돼. 막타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대시 점점점 바일 슬래시, 어, 대시 점점점 그게 중요합니다. 대시하고 천천히, 대시하고 끝날 때쯤에, 대시하고 끝날 때쯤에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겁니다.
전부 보여. 반격의 시간이다. 기척이 바뀌었다.
자, 오 점 사 퍼센트 데미지 넘사벽이죠.
전부 보여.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대시 바일 슬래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대시에서 막 다 보고 마지막 모션쯤에 바일 슬래시 해서 이렇게 엠피 차는 거를 확인을 하시면 돼요. 이거 어렵다고 하시는데 해보면 별거 없습니다. 해보면 별거 없어. 그냥 대시, 대시하고 바일 슬래시, 대시를 좀 끝 무렵에 바일 슬래시 라는 느낌으로 이러면 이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바일 슬래시가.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어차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첫 타면 잘하면 돼. 첫 타만. 어차피 이중첩이 되기 때문에.
느리군.
그림자 밟기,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중첩, 막타.
기척이 바뀌었다.
이렇게. 이렇게가 바일 슬래시의 완벽한 콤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전투였어.
자, 그러면 이제 무기 스킬도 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월영이겠죠? 월영이랑 그림자 밟기에다가 풍갑부까지 해가지고 한번 풀 콤보로다가 한번 얘기다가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보여.
자, 갑부 빠르고 그림자 밟기하고 월영, 대시, 이렇게.
기척 소용없다.
이겁니다. 이게 풀 콤보예요. 야, 이거 바일 슬래시를 전부 다 연계로 쓰니까 엠피가 안 달아요.
반격의 시간이다.
전설이면 찹니다, 오히려.
느리군. 이만 부서져.
자, 월영, 대시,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거 뭐죠? 여러분들 십사 층 여러분들 개 힘들다 했는데 개 녹아가 버리는데요?
제발 압구.
느리군.
이거 완전 풀 콤보다. 요번 거 딜 지릴 듯.
시시한 상대로군.
자, 월광에 궁 들어갔고, 월광 월식에 여기에 완벽하게 애쉬. 와, 미친. 이게 도대체 뭔 딜이냐? <laughs> 이게 뭔 딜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바일 슬래시를 현재 잘못 쓰고 있었다. 이제 암소닉, 암스트림 쓰는 방법을 제대로 확인했고요. 어, 또라이입니다. 아, 데미지 또라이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이중첩을 확실하게 챙기면서 이 타랑 삼 타를 할 수 있다는 거. 자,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별로 난이도 안 어렵습니다. 첫 타만, 어, 첫 타만 잘 연계만 들어가서 엠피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면은 나머지는, 나머지 어차피 우리 납도를 써야 되잖아요. 얘가 이 타, 바일 슬래시 바일 슬래시 이 타 하면은 납도가 꺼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대시를 또 납도를 바꿔서 바일 슬래시 써야 되거든. 그래서 그것만 잘 생각을 하시면 된다. 바일 슬래시에 대한 비밀을 좀 풀어드렸고요. 도대체 바일 슬래시 뭐 이렇게 할 때는 뭐 안 되고 이렇게 할 때는 되고 도대체 연계가 어떻게 되느냐 되게 궁금하셨죠? 저도 궁금했고요. 결국에 또 방법을 찾아냈고요. 야, 이게 대시가 연계 판정이 돼서 이게 참, 어, 참 또 독특한 상황이 됐습니다. 킬돌프 연계랑은 좀 상황이 다른 상황입니다. 킬돌프의 연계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암소닉 제대로 사용하기 그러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루.